자, 지금 요 값이 자연수가 되고 싶대. 그럼 지금 더하기가 되어 있으니까 각각이 자연수 더하기 자연수 형태여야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루트 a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얘가 자연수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a는 제곱수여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10과 20 사이에 있는 제곱수 a는 누구밖에 없어요? 16밖에 없어요. 이번엔 얘도 자연수가 되고 싶어. 그 말은 b는 세제곱 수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럼 100과 130 사이에 있는 숫자 중에 어떤 애의 세제곱 형태가 되는 값, 요걸 이렇게 표현을 해볼까 봐요. 어떤 애의 세제곱 형태가 되는데 그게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어? 100과 130 사이에 있는 거야. 그러면 5의 세제곱하면 딱 괜찮겠다. 그럼 b는 5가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러면 a랑 b랑 더해달래요. 짜잔, 더해주면 계산해 줄 수 있겠죠. 잠깐. B는 아예 세제곱 수니까 5가 아니라 뭐라고 표현해줘야겠구나. 아예 5의 세제곱, 즉 125라고 표현해줘야 되겠죠. 그쵸?